오늘 우리는 고추 모종을 심는 손을 잠시 멈추고 베개 잡는 손을 잠시 멈추고 물건 파는 손을 잠시 멈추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천팔백칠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영해동학혁명이 발생한 지 백오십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야외에서 했는데 올해도 우리 동학도들의 눈물비인지 오늘도 야외에서는 하지 못하게 됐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백오십일 년 전에 오늘 영해, 영덕, 안동, 단양, 청하, 연일, 장기, 울산, 경주, 영천, 신평, 영양, 안동, 진보, 상주, 울진, 영산, 철원, 아, 칠원, 평해, 남원 등 전국 각지에서 모인 동학도들은 영해 형제봉 병풍바위에서 천제를 지내고 오후 여섯 시경에 교조 신원운동과 부정부패의 척결을 기치로 내걸고 영해 구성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한 최초의 시민혁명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동학 농민혁명보다 무려 이십삼 년 전의 최초의 동학혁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입고 있는 복장이 어떻습니까? 이 복장은 백오십일 년 전 당시 동학도들이 푸른 옷에 청의를 입고 거사를 단행했기 때문에 저희 기념사업회 운영위원들이 이 청의를 입고 당시 상황을 재현해 보고 있습니다. 예산이 더 허락된다면 추후에는 우리 행사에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이 청의를 입고 행사를 진행하기를 바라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경에 영덕문화원에서 신미동학시 영덕수호에 관한 시집을 번역 및 발간했습니다. 이 책자에는 당시 동학도들의, 동학도들을 흉도, 요적, 흉적, 해호, 청이라고 표현하면서 흉악한 사람이라고 매도하고 있고, 백성들을 고통에 빠뜨리게 했던 영해부사 이정을 순국의 장한 교리라며 칭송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다르게 해석됩니다. 당시 권력과 재산을 많이 가졌고 있었던 양반의 관점, 기득권의 관점에서는 동학도들이 흉악한 사람으로 보였겠지만 권력과 재산이 없었던 우리 일반 백성들의 관점에서는 동학도들의 한 줄기 비친 영웅으로 보였을 겁니다.
예, 오늘 반갑습니다. 운영위원 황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운영위원 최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공동위원장 권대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운영위원 신석호입니다.
운영위원 홍수동입니다.
영양 인실천 동학공모임 하고 있는 운영위원 이상규입니다. 네.
네, 사무장을 맡고 있는 신훈웅입니다.
우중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걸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동학혁명 어, 그 기념사업회 아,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습니다. 예, 저는 영해 삼일팔 독립만세운동 기념사업회 회장 김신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포항에서 왔습니다. 예, 저는 그 포항에 있는 동대문화연구소라고 이쪽 동해 지역의 문화연구소의 그 사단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항상 그 우리 영해 동학혁명은 우리 전체의 어떤 그 영향을 상당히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늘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행사가 있으면 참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울진에 왔습니다. 어, 저는 그 울진 향토사 연구협의 회원이시고요. 회원이고 또 울진 매화 독립운동 정신 선양 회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내빈 소개를 맡은 기념사업회 운영위원 최진석입니다. 어, 본 행사에 걸음을 해주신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내빈 소개 전에 어, 간략하게 저 영해동학혁명의 어, 배경은 물론 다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동학혁명이라면은 뭐 전라도에서 일어났던 어, 저희 천팔백칠십일 년 이후에 일어났던 혁명을 가장 큰 그걸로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 어, 정치적인 부분에서 최제우와 어, 교주 신원을 펼치기 위한 운동은 그보다도 이십, 삼십 년 전에 저희 영덕 지역에서 어, 발생했다는 것, 그리고 아시아 최초의 혁명이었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내빈 소개를 맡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진 영덕군수 예비후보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광열 영덕군수 예비후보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인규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참석하셨어요. 아, 가셨네요. 손석수 의원님도 자리에 지금 안 계시고 계시네요. 아, 남영래 군의원님, 아, 참석하셨네요. 아, 오셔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박동성 군의원 예비후보자님.
봉전은 맑고 깨끗한 물을 받들어 제사 지낸다는 뜻으로서 동학이나 천도교에서는 모든 의식이나 행사에서 제일 앞서 시행하는 절차입니다. 물을 사용하는 이유는 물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 정수봉전을 담당하시는 분은 기념사업회 신석호 운영위원입니다. 신석호 운영위원님은 청수를 가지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청수 앞에서 저희가 잠시 어, 묵념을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영해동학혁명에 참가하셨다가 처형되거나 교전으로 사망하신 영령들 및 옥고를 치르신 영령들, 혁명 참가자들을 도와주었다는 이유로 억울하게 희생된 영령들, 혁명 참가자들의 유족 및 후손이라는 이유로 말 한마디 못하고 힘든 삶을 살았던 영령 및 가족들을 위로하며 어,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예, 참석자분들께서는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살든지 파동이고 이가 친척 뭐냐고. 저 세상에 건강하신 불쌍한 놈이야. 저 세상이 좋다기로 얼마나 좋았길래.
이 세상 인연 다 버리고 저 세상엔 혼자 가나. 기왕에 가질 바엔 시킨 노량 나오셔서 시킨 맞고 나옵시면 시집내로 가시고 담배도 가시라니. 마른 옷으로 갈아입고 조금 세상 가실 적으로 자상무채 눈에 담고 연동으로 약속하고 노자돈 챙겨서 아자서나 저자서나 또 지양 나옵소서 시킨 노량 나옵소서 시킨 노량 나오셔서 몰려고 가옵시면 길빈내도 하시고 담배도 가시라니. 똑치네 똑쳐서라.
영기가 왕중택.
혁명 백오십일 주년에 붙여 타는 목마름, 땅과 하늘이 맞닿는 곳 황무지로 나아가는 소걸음이 있었다. 내리쬐는 대학벼락, 문화를 파고든 모래바람, 개숲 속 울어대던 파랑새 울음도, 분노를 든 횃불, 자유를 위한 투쟁으로 누군가가 했지만 아무나 갈 수 없던 뜻을 세운 자가 가야 했던 의로운 봉기였음을 기억하는 하늘 향해 울리던 한없는 함성소리. 병풍바위 성층각 따라 영해부 관하로 내달린 수많은 횃불은 내일을 향한 미래의 촛불이 되었다. 죽창은 그날 부르봉 왕조에 대항했던 시민혁명만이 아닌 숭고한 영해동학혁명이 있었음을 누군가 이 길을 가다 혁명의 역사를 말하거든 백년민주주의를 내딘 발자국을 생각하고 이 땅의 자손으로 태어남이 소중함을 느낄 때 횃불이 달려온 길을 다시금 돌아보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영해동학혁명 기념일에.
바쁜 일정 중에서도 세 번째.
형제봉 병풍바위에 시천주 사인 여천의 뜻을 기리고 영해부를 점령하여 탕도원도리 이정부사를 처단하고 민원을 일으켜 세운 일팔칠 동학혁명 백오십일 주년을 기념하여 오늘 추모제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추모제를 위하여 애써주신 운영위원님들과 성심성의를 다하여 노고를 담당하신 신문기 사무국장, 권태영 사무차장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일팔칠일 영해동학혁명은 앞서 사회자가 언급하였듯이 이필제란 변혁운동가가 천팔백육십육 년에 교분이 있었던 영해의 이수용, 울진의 남두병 선생과 천팔백칠십 년 영해에서 다시 만나 조조 최제우가 대구 감령에서 순도하자 대구로 가서 용담전까지 모시고 오셨던 영해 초대적주 탁월한 박하선 교주가 있었습니다. 이 탁월한 영해 교주가 영해 두 관아의 탄압으로 순도하게, 순도하게 되자 영해 동학 신양 세력들은 원망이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를 파악한 이필제는 박하선의 아들 박사원이 살고 있던 형제봉 병풍바위에서 같이 거주하며 조조 신원운동을 위해 봉기의 뜻을 세우고 당시 영양 일월산 대티골에 계시던 동학 이 대 교주 해월 최시형에게 몇 차례에 걸쳐 상의를 하였으나 해월은 시기상조라 하고 미루다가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동지였던 박하선의 아들 박사원이 찾아와 뜻을 전하고 영해의 동학 지도자 권일원이 찾아가 뜻을 전하니 평해의 전동규, 울진의 남두병, 차도주로 지목받던 강구 직천의 강수, 청하의 이경여, 영양의 이군혁 등과 상의하여 합의를 이루고 형제봉 병풍바위 아래서 전국 동학도들에게 풍문을 돌려 육백여 명이 거사를 하여 혁명을 이뤄내었던 것입니다. 오늘 일팔칠일 동학혁명의 의의와 관련된 말씀들은 일구이삼 제노사이드 연구소 성주현 교수님, 천도교 선양사업단 최인경 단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의 훌륭하신 말씀이 준비되었기에 저는 오늘 이 추모제가 국가적 기념사업으로 발돋움해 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짧게 기념사에 가름합니다.
벌써 곡우가 지나 입하절을 맞이하는 이때 영해 농민 동학혁명 백오십일 주년 기념 추모식에 원근 경향 각지에서 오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구나 코로나 관계로 지난 이 년 동안 아무런 모임도 하지 못하였으나 지금 겨우 모일 수 있어 다행으로 생각하며 오늘 본 추모식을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기념사업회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심심한 감사의 뜻을 드립니다. 백오십일 년 전 천팔백칠십일 년 바로 이 영해에서 선조님들께서 농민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하여 모여 건의를 하고자 하였으나 당시 관계기관에서는 난리, 난리라 하여 선조님들을 가혹한 행위와 많은 분들을 다치고 참변을 당하게 하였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농민들이 참지 못한 혁명이라고 생각되며 이런 계기, 계기가 되어 전국 각지에서 농민혁명이 일어나서 영해의 농민혁명은 혁명의 근거가 없고 모르고 있던 중 십여 년 세월이 지난, 어, 십여 년 전 영해의 한 집안의 서책 정리 중 발견한 책이 근거가 되어 정말 우리의 동학 농민혁명이 근원임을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미흡, 미흡한 점이 많지만 앞으로 학술 발표나 근거 자료를 많이 찾아서 우리 지역의 역사가 바로 되길 기념사업회에 부탁드리며, 저희 문화원에서도 금년 중에 영해 계실에서 발견된 남유진 선생이 소유하셨던 신미아변시 일기 구문 책자를 번역하여 우리 국민에게 배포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 당시 참변당하신 분들의 영혼을 달리기 위하여 오늘 추모 행사를 올려오니 부디 저 세상에서 저희들을 지켜봐 주십시오. 선조분.
어디로 갈 건가. 비강을 건너도 내실 곳은 아니여 저 산을 넘어 또 머물 곳은 없어라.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내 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을까.
지역의 동학교도들은 어, 비판의식이 강하고 그리고 어, 평등사상이 강했기 때문에 이런 그 영해에서 그 해월 이필제 선생과 해월 최시형 선생 등 육백여 명의 각지의 시인자들이 모여서 아주 거국적인 큰 거사를 일으켰던 곳입니다. 우리는 그런 정신을 이어받아서 동학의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그리고 어, 민족 의식을 일깨우면서 우리 평등사상을 존중하는 큰 본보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면서 축사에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영해선장 이상근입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동학혁명 정신선양사업단 단장 최인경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제가 이 년 만에 왔습니다. 이 일팔칠 영해 동학혁명 기념사업회 창립총회와 함께 행사를 같이 진행을 했었고요. 그전에는, 그때는 이제 코로나 조금 이전 상황이라서 이제 같이 네트워크 문화 행사도 같이 하고 또 각 지역의, 이 지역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듣고 그랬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그 전해 들은 말은 이제 전국의 동학, 동학 현황 사업 이것에 대해서 좀 말씀하는데, 실제로 제가 하는 일은 전국의 동학 유적지에 그 유적지를 찾아서 영상을 찍고 또 사진도 하고 기록을 남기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 표지를 딱 보니까 일팔칠일 동학혁명 제백오십일 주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올해 또 동학농민혁명, 국가에서 지정한 동학농민혁명 기념일은 백이십팔 주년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그것은 동학혁명을 교조신원운동은 역사에서 아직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그 어떤 편견이라기보다 동학농민혁명의 시작을 무장기포 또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걸 중심으로 지금 역사평가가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이런 시각차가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이제 앞으로 이 동학이 어느 특정 지역뿐만이 아닌 바로 전국에서 일어났었다는 그 사실의 인지의 확장성이 대단히 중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 일팔칠 영해 동학혁명 기념사업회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고 확장성을 갖고 있다는 중요한 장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미리 하루 일찍 와서 그 천팔백육십오 년 해월 최시형 선생님께서 어, 수운 최제우 선생님이 돌아가신 그 동학의 재건을 위해서 육 년간을 은거하시고 이 이필제의 이 의거를, 이 혁명을 지원하기까지 한 오백여 명, 육백여 명의 사람들을 재건했었던 용화동 윗대티 마을을 다녀왔습니다. 윗대티 마을, 그 다음 가장 대표적인 동학사업의 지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남원 같은 경우는 거의 열여섯 개의 그 지역 동학 순례벨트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급하지 않게 남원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회에서도 딱 일 년에 한 개씩만 세웠습니다. 그 지역의 역사 유적지를 잘 순례발트에서 판단하고 어떨 때는 작게, 어떨 때는 크게 딱 한 개씩 목표를 갖고 그 지역 그 사업 유적지를 만들어서 지금은 남원 지역의 동학의 역사를 배워야 되겠다 그러면 바로 순례벨트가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작은 돌멩이부터 하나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가기념일로 동학농민혁명일이 지, 저, 지정된 이후로 많은 변화가 전국에 생겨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성견입니다. 네, 제가 조금 전에 그 소개, 소속에 대해서 천구백이십삼 년 네, 저는 사이드 연구소라고 해서 이제 소개가 있었는데, 뭐 말씀이 있었던 것처럼 사회자님이 한 백 년 전에 예, 일본에서 예, 아마 지금까지도 일본에서 아마 가장 큰 지진이 일어났던 것이 아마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일일 관동 대지진입니다. 이때 이제 일본에서 예, 조선인이란 이유만으로 한 칠천여 명이 학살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이제 기억하고 진상규명을 위해 가지고 이제 연구하는 데 제가 일부 이상 저는 사이드 연구소라고 있었고, 그러면서 본다면 이제 저도 이제 역사를 이제 새롭게 밝히는 쪽에서 이제 많은 연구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 오늘 사회자님이 예, 그, 예, 그 영해 동학혁명의 이제 의의에 대해서 이제 말씀 좀 해달라고 그랬었는데요. 저도 이제 뭐, 어, 끊임없이 이 동학에서, 어, 영해에서 있었던 동학과 관련된 이제 그 역사를 이제 연구하고 있는데, 이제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냐면은, 사실 이제 영해 천팔백칠십일 년에 영해에서 있었던 일종 이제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사건이 우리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었던 겁니다. 예, 사라졌었는데, 이건 뭐 동학교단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역사학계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사라졌던, 예, 이러한 역사적인 사건을 지역에서 다시 이렇게 발굴해내고 기억하고 계승하고자 하는 것이 아마 가장 큰, 예, 이 영해 동학혁명의 의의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이제 지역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이제 먼저 드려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역사적 의의를 밝혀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역사 용어의 정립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좀 전에도 이제 동학농민혁명, 예, 그 국가기념일이 있었지만은 적어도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예, 동학혁명이라는 말을 쓰지도 거의 않았었습니다. 예, 대부분 보게 되면 동학난이라고 써왔고, 교과서에서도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동학난이라고 불려왔었는데, 이런 것들이 끊임없는 연구와 어떤 그런 발표를 통해 가지고 동학농민혁명이라는 예, 명칭을 갖다가 이제는 확보를 하고 국가기념일로 지정됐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본다면은 예, 영해에서도 이 동학혁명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연구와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좀 이어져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조금 한번 생각해 봤던 게, 이 영해에 있었던 천팔백칠십일 년의 동학혁명이라는 것이 근대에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가 이제 근대라는 시기가 천팔백육십 년 또는 천팔백칠십육 년을 잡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본다면은 근대를 여는 가장 혁명의 시초가 바로 이 영해에서 시작되지 않았었겠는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게 되면 우리가 천팔백칠십일, 어, 천팔백십일 년에 평안도에서 일어났던 홍경래 난이 있습니다. 근데 이 홍경래 난 같은 경우는 시대가 백 년이 지나고 그 이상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혁명이란 말을 갖다가 지금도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이 영해에 있었던 천팔백칠십일 년에 있었던 역사적 사건은 초기에는 이필제 난이라고 해서 연구가 되어 왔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변하게 되면서 동학교단 쪽에서는 교조신은, 교조신은 운동이라는 차원에서 새롭게 인식하고 연구되어 왔고, 일반 사회에서는 혁명성을 갖다가 어떻게 다시 밝혀야 될 것인가, 이런 쪽에서 이제 새롭게 연구가 시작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사실 영해에서 가장 지역에서 먼저 영해 동학혁명이라고 하는 명칭을 갖다가 예, 쓰게 되고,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이제 예, 정착되어 간다면은 근대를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대를 열게, 열게 되는 가장 첫 번째 혁명성을 가지고 있는 사건이 바로 이 영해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걸 갖다가 조금 더 예, 밝혀좀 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서 본다면은 아까 이제 영당문화원장님 나오셔가지고 예, 영덕 이 영해 사건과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시민정신이라든가.
일팔칠일 동학! 일팔칠일 동학! 일팔칠일 동학!